이십일 세기엔 수많은 기술이 쏟아져 나와 세상을 바꾸고 있습니다. 초격차 기술을 위한 첨단 산업의 경쟁에서 주도권을 잡는 것이 바로 국가 발전의 가장 중요한 성장 동력으로 인식되죠. 코로나십구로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인 디지털 전환이 가속화되면서 글로벌 무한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한 최고의 전략자산은 바로 특허, 즉 지식재산이 됐는데요.
특허는 어, 기업이나 국가 차원에서 보면 커다란 먹거리이고, 그 먹거리를, 좋은 먹거리를 만드는 데 있어서 특허 전략이 핵심 수단이기도 합니다. 그런 좋은 먹거리를 만드는 데는 많은 연구개발에 대한 비용과 시간 투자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좋은 먹거리를 만들어서 기술 경쟁력을 높이고 또 부를 창출하기 위해서는 이 특허 전략이 반드시 기업이나 개인, 국가 차원에서 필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기술이라도 특허로 보호받지 못한다면 모래 위에 집을 쌓는 것처럼 기술은 아무런 의미가 없어지고 만다는데요. 한국특허전략개발원은 특허 정보를 활용해 전략을 세워 기업에게 나침반 역할을 해주고 있답니다.
저희 한국특허전략개발원이 지원하는 사업들은 이런 핵심 국가 전략 기술에 대한 특허 전략을 지원함으로써 어, 국가의 기술 경쟁력을 높이고 또 국가 전략 기술을 통한 국부를 창출하기 위한 그 기반이 되는 역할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 변하는 기술 속에서 미래 트렌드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한 기술 개발이 기업의 생존을 결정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지식재산권의 양적인 측면은 세계적인 수준에 이르렀죠. 국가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한국특허전략개발원에 가봅니다. 대전광역시 중구에 위치한 한국특허전략개발원. 이곳은 국내 유일 특허전략 전문기관으로서 지식재산 역량이 상대적으로 부족한 기업과 대학, 공공연의 연구개발 현장에 특허전략 전문가들이 해당 기업의 니즈를 파악하여 우수 특허를 만들어내고 연구 성과를 개발하는 활동을 가리키는 알앤디 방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천십 년 설립 이후 한국특허전략개발원은 기업, 대학, 공공연구기관의 지식재산 중심의 알앤디 전략을 지원하고 있죠.
실제 알앤디 현장에서 특허 정보 분석, 창출, 활용 등에 관련된 특허 전략을 수립하는 특허 전략 전문위원과 정부 특허 전략 지원 사업의 기획, 사업 과제 관리를 담당하는 연구원이 있습니다. 또한 우리 원을 대표하는 특허 전략 전문가인 국가전략기술 전담관이 있는데요. 국가전략기술 관련된 국내외 특허 동향을 분석해서 과학기술자문회의에 보고하는 것을 주요 업무로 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기술 이슈 대응을 위한 산업혁신 전략 분석을 하고 있고요. 국가 긴급 정책 현안에 대한 특허 분석 대응 업무도 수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가 전략기술 분야에 대한 특허 분석 실무 등을 수행하는 분석위원이 있습니다.
신기술을 개발하기 위해선 관련 기술 특허에 대해 동향 조사를 시작해 효율적인 연구 기획과 전략을 짜내야 하는데요.
태풍에 대한 키워드를 입력을 하고 이제 검색을 누르게 되면 어, 약 한 만 건 정도가 도출되게 되는데, 이 만 건 정도의 특허에는 저희가 태풍 중에서 재난안전에 관련된 특허들이 있을 수 있고 그거와 관계없는 특허들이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저희는 유효 데이터를 추출하기 위해서 어, 인공지능, 저희 지금 버트라는 딥러닝 기법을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최초에 이제 만 건에 대해서 데이터를 다운을 받습니다.
기술의 키워드만 입력하면 출원량, 특허 현황, 인용 등 많은 정보를 분석할 수 있다는데요. 이 특허 동향 데이터는 기업들에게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미래 먹거리를 위한 기술 선점 유추가 가능하기 때문이죠.
이제 유효 데이터를 만들고 나면 저희가 어, 분석 필드, 분석 기법에 따라서 여러 가지 어, 분석 결과를 제공해 줄 수가 있는데, 먼저 태풍에 관해서 뭐 연도별 특허 동향 같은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태풍에 대한 키워드를 입력하면 어떤 국가에서 많이 출원하고 있는지 등 국가별로 특허 동향까지 살피며 나라별 상황과 세부적인 기술 분야를 파악해 이슈 기술을 파악할 수 있는데요.
이런 도출된 특허들, 테마들 각각에 대해서 향후에 어떤 기술 분야가 더 많이 떠오르고 그 떠오르는 기술 분야 중에서 어떤 연구 주제가 세부적으로 더 많이 각광을 받을 것이다 라고 추론하는 작업들이 있습니다.
기술 패권 경쟁 시대 속 필수적으로 확보할 기술의 이슈와 동향을 살펴 정확한 목표를 심어줄 수 있는 거죠.
정밀하게 분석한 특허 정보를 바탕으로 연구개발 방향을 정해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대처하고 있습니다. 기술 개발이 곧 국가 경쟁력이기 때문인데요.
환경 분석이 상당히 중요하고, 왜냐하면 이제 기술 환경이 급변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사실은 이제 글로벌 쪽으로 이제 뭐 미국이나 아니면 일본이 좀 집중, 집중하고 있는 분야나 아니면 어떤 어 좀 뭐 예를 들어 다 아시다시피 챗지피티나 이제 뭐 인공지능 같은 게 좀 이슈가 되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어 이슈들을 아니면 어떻게 외국에서 어떻게 연구 개발이 진행된 상황들을 어 저희가 면밀히 모니터를 하고 환경 분석을 통해서 이제 저희가 특허를 이제 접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게 상당히 중요하다 할 수 있습니다. 어떤 그 특허 분석의 기준을 세워서 어떤 그 환경 분석에 대한 결과를 가지고 저희가 이제 전략적인 분석을 하게 된다면은 뭐 보면 이제 연도별로 얼마나 특허가 많이 출원됐는지, 아니면은 어떤 누가 또 특허 출원자일 때 갑자기 많이 출원을 했는지, 우리의 약점이나 우리의 강점들을 어, 특허 데이터로서 좀 살펴볼 수 있는 그런 예, 정보를 찾을 수 있습니다.
특허라는 객관적인 데이터를 활용해 전략적으로 분석하면 우리나라의 약점이나 강점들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작년부터 시행된 국가전략기술육성법. 국가 차원의 전략기술을 빠르게 확보하기 위한 정책인데요. 한국특허전략개발원은 연구개발자들에게 정보를 제공하며 결국에는 국민들에게까지 첨단 기술들이 보여질 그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연구 개발을 했는데 그런 정보, 어떤 외국의 기술이 있다고 했을 때 그 기술이 있는지 모르고 기술 개발을 했는데 이미 기술이 있으면은 무용지물이 되지 않겠습니까? 아니면 그 기술 때문에 저희한테 이제 소송이든 그런 공격이 들어올 수도 있고, 그렇게 됐을 때는 피해가 발생하는 게 자명하죠. 기술 개발이 계속 기술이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로 기술들이 계속 나옵니다. 예, 예를 들어 뭐 레이저 기술이라든지 아니면 에이아이 반도체 기술이라든지 뭐 이런 신, 어, 혁신적인 기술이 나왔을 때 그런 부분까지 좀 더 심층적으로 저희가 어, 특허적으로 지원할 수 있도록 좀 여러 가지 방법을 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특허전략개발원에서 오늘 특별한 행사가 열리는 날입니다. 세계 기술 패권 경쟁의 주도권 확보를 위한 국가 전략기술 육성을 힘써줄 국가전략기술 특허지원단 출범식이 있는 날인데요.
특허청은 국가 전략 기술에 관한 국제기술 동향의 신속한 파악, 분석 및 활용을 위해서 정부는 국민경제 발전과 국가 안전 보장에 이바지하기 위해 국가 전략기술 육성 법안을 마련하였습니다.
국가 전략 기술이라고 하면 법령상에서 어, 신산업 창출, 그 다음 어, 외교 안보, 그 다음에 공급망 통상 이런 관점에서 국가가 어, 경제적 또는 안보적 측면에서 어, 국가적으로 지켜야 할, 육성할 기술을 어, 의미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는 이런 기술을 전담하여서 어, 어떻게 하면 특허 관점에서 기술을 육성시킬 것인가에 대해서 저희가 고민을 하고 분석을 진행하는 어, 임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반도체, 이 차 전지 등 십이 대 국가전략기술을 육성할 국가전략기술 특허지원단이 출발 신호를 알렸는데요. 각 기술 분야별 전문성을 갖춘 특허 전담관과 분석위원으로 구성되어 초격차 기술 확보에 힘쓸 예정입니다. 특허에 대한 국가적 관심, 놀랍지 않나요?
각각 모든 나라에서 국가 전략 기술, 저희 우리나라에 상응하는 기술을 실질적으로 지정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예산을 전폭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 이면에는 어, 전 세계적으로 기술 패권이라는 어, 게 화두가 되면서 이게 기술 자체가 하나의 전략 기술이라는 전략적인 측면에서 매우 중요한 어, 자산으로 이제 여겨졌고요. 과거에 저희가 소부장을 한번 겪었듯이 어, 우리가 이런 공급망 통상 관점에서 어떤 한 국가에 의존하지 않고 족쇄에서 좀 벗어날 수 있는 이런 것을 또 하나 기술을 이제 저희가 해법을 찾아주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만나서 이야기하고 이렇게 만들어갔으면 좋겠어요.
바로 눈에는 보이지 않더라도 연구자들에게 길을 비춰주는 북극성 역할을 자처하며 우리나라 기술들의 경쟁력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이렇게 빠르게 대응해야 되는 것은 뭔가 특허 전략을 통해서 어, 또 좋은 특허권을 만들다 보면 여러분들의 노고는 아마 어, 당장은 안 나타나더라도 어, 십 년 뒤에 나타날 수 있고 그렇게 될 거예요.
기술 개발의 시작은 다양합니다. 그러나 연구자들의 입장은 영에서부터 시작하기 어려운 일이죠. 한국특허전략개발원에선 산을 중간부터 오를 수 있는 최적의 길잡이, 즉 특허 분석 정보를 제공하는 게 바로 아이피 알앤디 사업의 시작인데요. 기업에겐 너무나 좋은 나침반 역할인 거죠.
아이피알앤디는 저희가 말하는 이제 권리화 사업이긴 한데요. 그 특허를 분석을 해서, 예, 특허의 방대한 데이터나 아니면 어떤 그런 자료를 분석을 해서 알앤디, 예, 연구 개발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는 어떤 그런 방향을 제시하거나 어떤 그런, 어, 일이 아이피알앤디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특허 분석을 통해서 연구개발의 어떤 그런 방향이나 연구개발 성과물을 낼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는 거죠.
관련 정리된 거 이거를
분쟁 예방과 알앤디 방향을 제시하고 강한 특허를 확보할 수 있는 아이피 알앤디 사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국가 전략기술 분야에 대한 특허 지원 그것도 포함되어 있으니 어쨌거나 많이 받아가려고 기관별로 신청량이 엄청 많았다.
우리나라의 국내 총생산 대비 연구개발비는 세계 이 위 수준. 특허 출원량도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는데요. 그러나 특허 활용도는 상당히 적어 질적인 성장이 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일단은 저희 기본적으로 이제 그 기업이든 아니면 출연연구소의 과제를 시작하게 되면요, 그 과제에 대한 기술 내용을 좀 파악을 해야 되죠. 당연히 기술 내용을 파악을 한 후에 그 기술에 맞는 예, 특허 조사 분석할 준비를 합니다. 예, 기본적으로 특허 조사 분석을 해서 결국은 그거에 대한 이제 전략, 예, 그 작업을 하기 위한 준비를 하게 되죠.
어, 저기 연구원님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네. 아, 저희 그 과제 미팅이 있어서요. 어, 한국과학기술정보연구원으로 출장 가는 중입니다.
어, 그 실내보다는 또 밖으로 많이 돌아다니시나 봐요.
네네, 출장이 많아서요. 저희는 네, 출장 업무가 더 많습니다.
새로운 최첨단 기술의 특허에 대한 자문과 전략을 세워주는 일, 그 일을 하러 가신다네요.
오늘은 뭐 아까 말씀드린 듯이 오엑스알 융합연구단의 단장님을 뵈러 가는데요. 어, 오엑스알은 이제 엑스알 확장 현실 관련된 기술을 연구하는 그런 연구단이고요. 그 오엑스알 연구단이 어, 지금 한 이 년, 삼 년 차 연구를 하면서 저희가 권리화 지원을 통해서 나온 특허가 있습니다. 예, 특허하고 그 기술을 가지고 아, 이제 어떻게 사업화를 할지에 대한 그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논의를 하려고 합니다. 직접 가서 저희가 컨설팅을 하고 같이 연구자와 협업해서 논의해서 나온 결과물은 어, 그건 상당히 크죠. 네, 그렇기 때문에 직접 가서 컨설팅 하는 데 있어서의 효과는 네, 저는 상당히 있다고 좀 봅니다.
오늘 찾아간 곳은 한국과학기술정보연구원.
최적의 맞춤 특허 전략을 제공하기 위해 전문위원이 밀착형 지원을 시작하는데요. 교육, 산업, 의료 등 필수적 사회 기능을 효율적으로 수행하기 위한 실감 기술이라 불리는 개방형 엑스알 플랫폼 구축을 연구하는 연구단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네, 앉으시죠.
아이고, 요즘 바쁘시죠?
네.
작년까지 권리화 지원을 하고 이제 거기서 나온 이제 특허 포함해서 기술을 가지고 올해부터 이제 사업화 지원을 해드릴 예정이잖아요.
네. 네. 네네네.
저기 선정 심사 하고 나서 이달 말쯤에 이제 협력기관이 선정이 될 거예요.
네. 네. 업체가 아무래도 선정이 돼야지 구체적인 얘기를 할 수 있긴 하겠지만은 지원 프로그램들을 보고서 판단하기, 사전에 더 판단하기가 더 쉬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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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보나 아니면 마케팅이나 뭐 이런 쪽도 와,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같이? 음, 킥오프 워크샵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한다면서요.
왜 그때도 이제 저희가 만들어 놓은 저희 분야 자체가 굉장히 좀 신기술 분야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어, 특허 맵을 그린다고 할 때도 비어있는 부분이 상당히 많은 어, 그런 분야라서 어, 근데 저희가 그거를 모든 특허를 다 검색을 해서 어디가 비었다 혹은 어디가 경쟁력이 있다라는 이런 것들을 알지를 못하니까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그 지원 사업을 통해서 의뢰를 해서 좀 더 특허가 잘 만들어질 수 있는 경쟁력이 있고 그 다음에 어디가 비었는지를 분석해서 그쪽 파트에 좀 더 기술을 집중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전략을 어, 세우려고 그런 정보들을 얻기를 바라면서 신청을 했습니다. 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솔루션을 어떻게 권리화하고 이걸 사업화할 건지에 대해서 이제 좀 기술적으로 들어보고 싶다고 하셔서 그걸 위한 어, 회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써볼까요?
거든요. 네, 네. 네. 이렇게 하면 이제 저기 브이알 그 쓰신 분이랑 그다음에 여기 계신 김경남 위원님 홀로렌즈 쓰시고서 이제
안경을 쓰면 실제 현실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저 이제 저기 있는 어떤 바람의 속도를 우리 조회를 한다든지 이런 것도 지금 현재 가능한 상황입니다.
현실감 있는 네, 그런 모습도 진짜 볼 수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지금, 지금 저, 저 영상이 바로 지금 쓰고 계신 그 홀로렌즈에서 본 영상을 그대로.
이천십 년 설립 이후 약 천 개가 넘는 곳에 맞춤형 특허 전략을 지원해오며 니즈에 따라 자문을 해주고 있는데요.
굉장히 커가지고 이런 에이치엠들을 이렇게.
지식재산 역량이 상대적으로 부족한 현장에서 길잡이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이런 삼국 특허 준비하는데 어떤 점에서 좀 도움을 주실 수 있는지 그런 점을 좀 알고 싶습니다.
음. 그 명세서에 들어가 있는 내용을 가지고 이제 권리를 받고 권리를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거거든요. 더 중요한 거는 특허 청구 범위에 있는 청구 항의 내용에 따라서 이제 보호 범위나 여러 가지 보호할 수 있는 어, 역할들이 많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될 건지가 명확하지 않더라도 뭐 이렇게 될 가능성이 있다.
이 시장이 되게 빨리 변하는 기술이기 때문에 뭔가 이거를 그 사업화 그 지원 쪽에도 같이 이거를 해주실 수 있을까 이런 게 좀 궁금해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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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이제 진행하면서 작년까지 해왔던 권리화에 대한 추가 지원도 하면서 사업화도 같이 지원해 주는 게 가장 좋은 시나리오거든요. 네.
오늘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직접 이제 현장에 와서 여기서 또 이제 기술 시연도 하고 내용도 보니까 좀 더 이제 기술에 대한 이해도도 그렇고 또 기술을 어떻게 이 기술을 가지고 우리가 특허 전략을 만들어서 사업화할지에 대한 그런 내용들도 좀, 어, 뭐 감이 오는 것 같고요. 연구원분들이 좋은 기술을 가지고 그거를 권리 창출해서 사업화까지 성과를 내서 경제적 파급 효과나 사회적 효과를 창출했을 때 그럴 때 상당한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제조 기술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새로운 산업을 융복합해 첨단 기술도 만들어낼 수 있게끔 지원하고 있는데요.
융복합 기술에 대한 지원을 하고 있고요. 또 하나 지원하는 게 어떤 특허라든지 디자인이 융복합된 분야에 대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 융복합 기술이라고 하면 쉽게 이야기해서 요즘 부상하고 있는 인공지능 기술이라든지 자율주행 기술, 빅데이터에 관련된 기술을 주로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특허 디자인 융합이라고 하면 어, 특허뿐만 아니라 디자인, 브랜드, 유아이 유엑스 서비스가 결합된 어떤 기술이라든지 제품에 관한 어떤 전략을 지원해 주는 것을 말합니다.
이 자율주행 로봇 전문 기업은 공장 자동화와 물류센터 오더 피킹 등을 통해 실내외 공간 어디에서나 자율주행이 가능한 물류 이송 로봇을 개발하고 공급하는 스타트업 회사인데요. 새로운 기술로 국내외에서 각광받고 있습니다.
아, 요게 지금 나르고 오더 피킹 제품인 거죠?
네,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기존에는 물류센터에서 사람이 대차나 소위 자키라고 부르는 거를 이렇게 밀면서 각 제품들을 다녀야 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이동의 문제를 로봇이 대체해 줌으로써 그분들 좀 더 편하게 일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쉽게 이제 지시서라고 이제 종이, 종이로 돼 있거나 피디에이로 돼 있는 걸 보고 일일이 담으셔야 됐는데, 로봇은 어쨌든 정해진 목적지를 원, 정확하게 찾아가시니까 그 거기서 발생할 수 있는 오피킹률도 훨씬 낮출 수 있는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겁니다.
쓰리디 라이다 부분인 거죠?
네, 그렇습니다. 저희 이제 어, 자동차로 치면 눈인 거고, 저희 이제 로봇 입장에서도 눈의 역할을 해주는 거죠.
지금 여기 보시면 라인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 없이도 얘가 알아서 찾아가는 그런 기능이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어, 어쨌든 지금 이제 최근 이제 자율주행 로봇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다 보니까 약간 유사한 기술을 갖고 있는 약간 경쟁 업체들도 좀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그쪽에 대해서도 지금 파악하고 계신 부분들이 좀 있으신 거죠?
국내 기업들도 인프라를 활용하는 기업도 있고 인프라를 활용하지 않는 기업들도 있는데, 이제 기술적인 차이는 얼마만큼 목적지를 정확하게 배달해 주는 특성과 더불어서 고객의 어쨌든 사용성을 그만큼 담아내느냐에 있다고 저희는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용성 부분에 있어서 저희 아이피팀 계시지만 그런 사용성에 부합할 수 있는 특허를 사전 출원하면서 저희의 경쟁력을 높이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허 전략 수집은 물론 디자인 전문위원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혁신 기술을 사업화하기 위해서는 현장 적용성과 지속 가능성 확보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 유엑스, 유아이 및 디자인 융합 아이피알앤디 전략 지원 사업이라고 해서 거기서는 이제 혁신 기술이 적용될 그 산업 다양한 그 환경과 그리고 지속 가능한 사용자 경험 분석을 토대로 해서 융합 전략을 제시하고 있고, 그러한 전략을 토대로 해서 특허는 물론이고 그 시장 성공 가능성이 높은 제품과 서비스가 개발될 수 있도록 그렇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이미 구십 건이 넘는 특허를 보유한 미래 성장 기업. 총 오 회 동안 아이피 알앤디 사업을 진행했는데요. 제품만 보느라 시장을 보지 못했던 회사에게 해당 사업은 큰 도움이 되었고 그 결과 자율주행 로봇을 개발해 특허 등록에 성공했습니다.
특허가 필요한 이유는 어, 권리 확보 측면도 있지만 결국에는 기술 중심의 기업이 사업을 영위하기 위해서 핵심적인 그 코어를 지키는데 가장 선제적으로 필, 필요한 것입니다. 지금 저희만 해도 자율주행이라는 그 영역에서 그 코어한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데 이 권리를 빼앗겨 버리면 저희가 아무리 시장성이 좋고 뛰어난 제품들을 많이 출시한다 해도 이게 지속적으로 그 사업을 영위할 수 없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고요. 때문에 저희가 스타트업임에도 불구하고 자체 아이피팀을 in-house적으로 운영을 하면서 이 기술 보호에 그 열성을 다하고 있는 가장 큰 이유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정리하면 기술 중심의 기업에서 특허는 곧 전부나 다름없습니다.
예, 기존 그 물류 창고에서 보통 이제 작업자들이 이제 전체적으로 인간 작업자들이 작업을 하는데 기존에 이제 물류 창고에서 이제 플레이하던 부분들을 음.
로봇이 본격적으로 시장에 도입되면서 해외 진출을 계획하고 있는데요.
하고 있는데,
요게 어쨌든 한글로 읽히는 나르고 그리고 따르고라서 미국에서는 이렇게 진행을 계속 해도 되는지 좀 고민이 있기는 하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 다시 한번 검토가 필요할 것 같아요. 브랜드 전략 관점에서.
이 특허 소송이 활발해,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국가이다 보니 가장 걱정되는 건 이제 엠피가 가장 걱정이 되는 거고.
네. 진출 예정 국가나 이런 부분들 어떻게 계획하고 계신 건가요?
어, 아무래도 물류센터 시장이 가장 큰 미국 시장을 첫 번째로 타겟하고 있고요. 미국 시장 진출을 위해 인증을 획득하는 절차 또한 올해 팔월 달에 모두 완료될 예정입니다.
이제 미국 진출했을 때 약간 리스크가 될 만한 약간 좀 그런 엠피들에 대해서도, 엠피들 보유 특허뿐만 아니라 좀 모니터링이 필요한 엠피들에 대해서도 좀 이제 저희가 검토를 해서 전략을 좀 제안 드릴 수 있도록 약간 좀 그렇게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향후 이제 안정적으로 좀 브랜드 유지될 수 있도록 저희가 이제 좀 지원을 해드리도록. 저희 사업은 이제 기업의 이제 적극적인 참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해당 기업의 경우 어, 좀 개발진과 이제 아이피팀의 적극적인 협력을 통해서 성공적으로 좀 사업을 진행할 수 있었고, 사업화 이후에 발생할 수 있는 경쟁사로부터의 아이피 리스크에 대해서 선제적으로 대응 전략을 수립하고 자사의 아이피 포트폴리오를 강화하는 것과 같은 종합적인 아이피 전략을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특히 본사업의 경우에는 전문위원이 어, 기업의 상황과 니즈 그리고 어, 주변 환경을 고려해서 기업의 맞춤형 전략을 제시하는 점에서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서 국가 특허 경쟁력 확보와 미래 성장 동력을 모색하는 한국특허전략개발원. 최적의 연구 방향을 안겨주며 기술 개발의 첫 단추를 잘 꿰주고 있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국가 알앤디 전 과정에서 어, 특허 전략이 의무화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우리 한국특허전략개발원의 앞으로의 목표이고, 이를 통해서 국가의 기술 경쟁력이 세계 최고 수준에 이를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이 마지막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최근 들어서 국가 전략기술 또 글로벌 공동 알앤디 과정에서 특허 전략을 지원함으로써 국가의 기술 경쟁력을 높이고 또 알앤디 과정의 그 예산의 낭비를 막을 수 있도록 우리 한국특허전략개발원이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강한 특허를 만들어내는 한국특허전략개발원. 선도적인 대한민국으로 성장하기 위한 핵심 수단이 특허 전략이라는 관점에서 보다 많은 곳들이 전략원의 열정을 활용해 오늘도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이 상승되는 중입니다.
I want to get higher. 내 꿈을 향하여 지쳐 쓰러져도 난 두렵지 않아. 다시 I want to get higher.